후추님 TP로.
여기?
여기?
네스가 어딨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보고 한번 내려갔다 올라가자.
여기로?
야, 여기 있다고?
아까 여기 없지 않아?
에이, 아까 없었잖아요. 에이.
어디? 여기로 가야 돼?
들어가요?
거짓말처럼.
네스를 10분 동안 찾다. 결국엔 여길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네스가 어딨어?
이 세계에 나부터 얘기를 걸어볼게. 어서 가자는디?
누나 돌아가요. 무서워요.
야, 그러면은 이거 전에 그것부터 읽어봐야 되잖아. 읽어봐. 얘, 이 세계에 나. 이곳에서 보는 아스가르드, 이 평화가 영원하기를. 바이프로스트, 가고 싶지만 언젠가는 가야만 해. 여기 안에 네스가 있대, 얘들아. 여기, 여기.
말도 안 돼.
여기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역시 우리가 못 찾은, 우리가 띵구들이 아니었어? 어서 가자. 싫은데.
싸우나?
돌아가요.
가봐야 되나, 이거?
싸움 걸지 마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얘 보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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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천! 오!
나는 여신이다. 덤벼라.
어그로, 광역 어그로, 서넹이가 광역 어그로를 시전했다.
아니구만.
내가 몹을 몰게, 이렇게.
오, 야우, 야우. 됐다. 처리함. 오, 야, 거기 못 먹은 거야?
야! 야, 광역 딜러! 딜러 올게요!
여기, 여기, 딜 넣어주세요, 여기.
탱커님!
갑니다!
괜찮으시죠?
제 미모로 꼬셨어요, 빨리.
죽여야겠구만.
냄새 아닙니까, 냄새.
잠깐만요.
엄청 많아!
제 미모로 꼬셔볼게요.
야, 얘네 상급이거든? 야, 그 와중에 상자!
제가 보겠습니다. 제가
저 새끼를 죽여라!
누나, 저 상자 가보세요.
우와! 누나 용 잡으러 가요, 저희.
야, 이게 뭐야?
다이아칼 내꺼.
야, 이거 왠지 넣어놨는데 모르고 우리가 발견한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누나, 용 잡으러 가요, 우리.
야, 그거 건들지 마. 5점이라고.
아, 건들지 마요?
어?
알았어요.
제가 속도가 빠르니까
내가 찾았어, 내가 찾았어.
모아볼게.
아주 서넹이 보니까 그냥 화가 치솟아가지고 그냥 달라드는구만, 지금.
나 속도가 빨라서 이게 모을 수 있어, 애들을.
선생님 죽여야겠구만.
오. 야, 나 뭔가 이거 써지는 거 맞냐? 나 안 써지는 거 같아.
금방 배고파.
쿨 타임 있는 거 같아.
오!
오, 맞다, 맞다, 맞다. 야, 나 짱세.
아! 아! 부활.
죽여주는
끝까지 달려봐요.
야우, 씨. 낙댐까지. 거의 다 죽였다, 이. 거의 다 죽였다, 이.
좀 더 끌어, 좀 더 끌어.
야, 누가 한 명 어그로 끌어봐.
제가 끌어보겠습니다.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다 끌었어.
이야! 이!
뭉쳐, 뭉쳐, 뭉쳐.
이.
Psionic Storm 써주세요!
야우! 조금 더, 조금 더 모아서.
누나!
어?
언제까지 이거? 계속 있는데, 이거?
뭐라고 계속 있다고?
네.
앞으로 무시하면서 얘들아, 얘들 최대한 어그로 끌어. 다 와. 앞으로 뛰어! 얘들아! 일단 앞으로 뛰는 걸로, 알았지? 가자.
아니, 계속 있어. 뛰어야 돼, 이거.
뛰어!
이거, 앞에 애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가?
이 세계에 나.
이 세계 나가 그때 있어?
네, 끝에 있어요.
여기다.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끌고 왔거든? 야, 최상급이야, 얘! 도와줘!
아, 별거 아니에요.
됐다. 저쪽, 얘네도 처리해. 오!
잠깐만, 얘한테 가볼게, 일단. 로키가 없다. 설마, 어서 아스가르드로 돌아가자. 로키? 로키? 이 세계에 나.
홍곱장이 됐어요.
아, 안 돼! 어? 뭐가? 똑같은디.
부서졌어요.
부서졌구나!
아, 여기서 이제 네스하고 걔네 찾는 건가 보다. 8번.
다리도 부서졌어. 이제 네스 찾는 건가 봐.
여기.
그렇구만. 마을이. 엄마, 아빠, 어디 간 거야?
상자는 또 있겠지?
헐.
얘네들이 막 이제 마을에 있어.
나쁜 것들.
마을 사람들을 어떻게 한 거야, 이 나쁜 새끼들아. <laughs>
제라트 벌 받았다.
성당마저. 엘리사다. 루인.
네스, 네스.
근데 네스부터 찾아야 돼.
여기 네스 없으면 진짜.
그럼 진짜 이거 좀 혼줄 나야 돼, 꼴밤.
네스 이 자식 엉덩이 좀 맞아야겠어?
아이에게 남긴 편지밖에 남지 않은 아버지가 있다. 네스. 아까 꼬마가 있었어. 꼬마가 있었기 때문에. 재미야, 찾았니?
넥스 이 자식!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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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 자식 엉덩이네, 이 자식! 엉덩이 좀 맞아야겠어, 이거.
찾았니?
어디, 어디!
여기! 이놈의 자식이!
빨리!
어디야?
성당 바로, 여기, 여기!
여기서,
이
이 자식이.
야, 이 새끼야!
자식이.
너 이 새끼를 찾아, 임마!
얘 넥스잖아, 넥스.
이거 네스지. 어?
얘 넥스인데?
넥스 찾는 거잖아.
네스.
네스. 어, 아니야, 근데,
넥스 아니야? 넥스잖아. 나 넥스로 알고 있었는데?
아빠는 어디로 간 거야? 그거 무섭단 말이야.
넥스 아니야? 나 책에서 넥스라 본 거 같은데?
넥시!
넥시?
아니야, 넥시는 다른 애였고.
그리고, 네스가 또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얘 아버지가 아닌가 본데?
뭐야?
야, 넥스의 아빠가 네스 아니야?
이럴 수가. <laughs> 이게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거?
야, 넥스의 아빠가 네스요.
네스?
그런 것 같아. 편지 퀘스트 이름인가?
넥스, 이제.
야, 여튼 여긴가에 있어.
여튼 넥스.
망할 놈의 넥스.
여기 어딘가에 있어.
넥스, 네스.
재미야, 알고 있니?
망할 놈.
네스는 였습니다? 없어?
였습니다가 뭐야? 엿 먹어라? 뭔 소리야, 저게?
우리 엿 먹으라고요?
모르겠.
어?
우리 이제,
나 구호물품 구함.
저도. 있다는데요?
여기 안에?
숨어 있나?
에이.
찾았어요, 네스.
오, 거짓말!
어디?
어디?
네스 죽었는데?
어디?
어디?
잘 뒤졌다, 이 새끼 잘 뒤졌네, 이거.
야, 찾았다, 이 네스! 야, 너, 우리가 죽였어야 되는데, 이씨.
왜 여기 있는 거야? 너 왜 여기 있어?
영원할 것 같았던 평화였는데, 이젠 내 아이에게 남길 편지밖에 남지 않았네. 내 아이가 무사히 살아만 있다면 이 편지를 전해주고 싶은데, 이제 일어설 힘도 없습니다. 이 편지를 부디 제 아이에게 부탁드립니다. 제 아이의 이름은 넥스입니다. 역시. 야, 편지 줘야겠다.
됐다.
네.
그냥 잘 죽었다, 얘.
아니, 우리가 죽였어야 돼, 쟤. 아이씨.
이 고문을 한 뒤에 죽였어야 되는데.
너희 아빠가 우리를 다 괴롭히고 이렇게 너에게 편지를 주고 갔는데 편지가 없다. 야, 네스가 편지 안 줬어. 편지 받는 사람.
아이, 끝까지, 끝까지 중요하시네.
야, 저 새끼 저거.
편지 안 내나, 이거?
두 번 죽고 싶냐?
야, 여기 있으니까 모르겠다. 부디 이 편지를 아이게 의다. 야, 야, 받았다, 받았다.
줬어요.
어머.
<laughs> 이놈이 줬다 뺐다.
이게 아빠의 편지? 넥스야, 부디 네가 이 편지를 읽을 수 있으면 좋겠구나. 아빠가 더럽게 심하게 숨어가지고 설령 내가 너와 같이 있지 못하더라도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가 이 편지를 읽더라도 내가 죽는 것은 아니니 날 기다려줬으면 좋겠구나. 힘이 없어 몇 자 못 쓰겠다.
죽었어.
만약 내가 죽더라도 씩씩하게 살아가렴. 헉, 넥스야. 넥스에게 아빠의 편지를.
마지막 9번, 10번 퀘.
이제
저 성당에 다 있어요. 제가 아까 가서 다 찾았어요.
엘리사에게. 야, 너.
성당에 다 있어요.
쓰겐.
가죠, 가죠.
여기 한 놈 있고요. 저 앞에 한 놈 더 있어요.
왜 그래, 얘네 지금 심각해. 지금 마을 잃어서. 괜찮습니까? 엘리사님, 제가 왔습니다. 양쪽만 없습니다. 오잉. 힘을 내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까요? 도와주신 다음에 프로스트 자이언트들이 버린 구호물품 가져다 주세요. 어?
나 하나 있어.
누나 먹었잖아요.
나 깼어! 정말 고마워요. 이걸로 큰 도움이 되었어요.
야, 저, 다음.
다음.
넌 또 뭐가 문제야?
뭐 해결해줄까?
멜리스. 로키와 프로스트 자이언트들이 바나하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떠나야만 그들이 바나하임에 도착하기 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떠나겠습니다. 그렇다면 제 뒤에 있는 바나하임 교량으로 가시면 됩니다. 부디 더 이상 무고한 희생자가 생기지 않게.
누나, 이거, 그 구호물품 있잖아요.
응.
제가 그냥 길 가다가, 진짜 상자 개 많았는데 길 가다가 딱 이렇게 바닥에 있는 거 하나 그냥 딱 열었는데 거기 구호물품 있었거든요? 이거 분명히 제작자가 이거 상자 노가다 시키려고 했던 의도예요, 이거.
나도 근데 하나 구했어.
그니까요. 가죠.
가자.
야야야야! 얘네.
헐?
무시하고 달려!
아니야, 이 세계의 나를 읽어야 돼.
근데 너무 많아.
앞에 로키가 보인다. 어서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대.
두란달. 피 먹을 시간이다, 두란달.
야, 나 엄청 세다.
와, 누나.
이거 혹시 이거는 의도하고 넣은 건가, 신호기?
왜?
신호기 효과 있잖아, 이거.
그딴 거 없는 거 같아? 그딴 거 없는 거 같아?
없군, 여긴 없군. 나 죽는다! 아!
와우. 와우.
짱 많군.
아파요.
야, 얘들아, 무시하고 뛰어!
뛰어!
너무 많아서 안 뛰어지더라고요.
와, 길막하다, 뛰어! 내가 먼저 갈게. 와, 얼음 던진다!
좋아.
로키다!
야, 로키다, 로키! 이거 다 죽여야 돼, 결국엔!
로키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얘들아! 여기까지만!
아, 여기 무찔러야 돼.
무찔러, 무찔러. 야, 무찔 수 있어, 이거!
맞아, 할 수 있어? 우리 쎄.
우리 쌤! <laughs> 야, 개 약해 보여, 너.
우리 쎄.
너 말투 너무 약해 보여.
와, 개 많다.
로키가
내 스킬만 있다면!
내가 탱커지.
오우. 야, 이거 롤처럼 데미지 누가 제일 많이 먹였나 보고 싶다. 나일 듯.
아, no no, 저임.
뭔데?
나일 듯.
야, 진짜 많다. 하지만, 어느새 다 잡아가. 는 뻥이야, 얘들아.
아, 이거 계속 뭐, 괜히 되는 것 같은데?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계속 나오는 거라고?
계속 하늘에서 떨어지던데, 금방 하나? 오메, 오메, 나 죽네.
이거 아니야, 이거 앞으로 뛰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면.
아니, 로키 피는 보이는데 로키가 없어.
일단 가본다. 일단은 가보고 정하지.
아, 로키 있다, 여기 로키 있다.
있어?
로키 뒤에 있네.
맨 끝에 있어, 맨 끝에.
야, 맨 끝으로 와서 로키부터 없애면 얘네 다 죽일 수 있을 거야.
야, 얘 떨궈내, 떨궈내.
로키 피 들고 있다.
낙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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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낙댐.
나 날려버리래요, 삼성이랑.
떨궈내면 우리도 떨어져서 해야 돼.
탱커요.
여러분, 저 탱커입니다.
너 탱커니가 같이 맞아라.
안 죽어요. 계속 차요.
나 어디야?
뭐야?
뭐야?
야, 아니야, 아니야. 로키 죽여야 돼. 얘들아, <laughs> 다시 와.
오케이, 백.
아니죠?
야, 제작자분 우셔. 야, 로키 없어졌어.
로키 아직 피 안 달았어.
야, 로키 다시 피쳐봐.
우리 스토리대로 가야 된다.
나 로키 땅바닥으로 날리면은 죽지 않을까요?
로키 낙사. 야, 로키야 뭔가 템 줄 것 같아.
뒤져라, 로키.
좀, 어디 갔어?
로키 어디 갔어?
내가 낙사시켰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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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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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와! 로키 떨어졌다!
로키 떨어졌다.
어디 쪽에?
저기! 저기 보이는 검은 물체.
야, 저거 어떡하지?
이런 애송이 녀석. 내가 간다!
나 간다.
얍삽이 자리 꼼시, 꼼시, 꼼시!
로키!
누나, 여기도 로키 있어요.
어? 로키 저기 있어!
네, 이게 로키예요.
이거, 여기, 얘도 로키인데?
다 로키야!
한 놈 잡았으면 됐어.
야, 걔 데리고 와, 걔 데리고 와!
아니에요, 전 로키 아니에요. 가짜 로키예요.
나 제가 아까 로키 잡았어요. 로키 저한테 개발렸어요.
뻥치지 마! 내 앞에 로키 있어!
저 아이템 먹었어요.
무슨 아이템?
여기, 여기, 여기.
얘는 뭐야, 그러면? 얘 가짜 로키인가 보다.
네, 피 안 떠요.
누나, 여기.
올라와. 올라와서 줘.
네.
야, 로키 재밌게 잡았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로키가 당황스럽네.
당황스럽네요.
<laughs> 어둠으로 물든 심장.
어둠으로 물들었어, 심장이.
뭐야.
누나 이거 읽었어요?
아니, 여기로 오셔야 돼요.
됐다. 야, 나 이거 자동으로 가져. 됐다. 아홉 왕국을 지탱하는 나무, 이그드라실. 로키가 쏘아올린 화살로 인해 불타기 시작했고 손 써볼 틈도조차 주지 않았다. 결국 아홉 왕국을 지탱하던 이그드라실은 쓰러졌고 아홉 왕국은 영원히 사라졌다. 영원한 평화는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일지도.
따씨!
이거구만.
헐.
다음으로.
이 나무가 지금 타고 있다는 거야?
하지만 쓰러져 물에 잠긴 이그드라실에서 오딘의 아들 발드르가 소생에 돌아와 새로운 세상을 열었다.
어?
그리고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건축 및 노동을 담당한 뼈다귀입니다. 학생이라 시간도 촉박해서 힘들었지만 재밌게 플레이해 주실 것을 생각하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버 돌림이 담당한 뼈다귀입니다. 별로 좋지도 못한 컴으로 서버를 돌려 <laughs> 제작하려니 힘들었지만 완성하니 뿌듯하네요. 안녕하세요.
뭐야, 미신.
회로를 담당한 뼈다귀입니다. 회로를 만들면서 쿨럭쿨럭 이제 귀찮군요. 이런 뻘짓. 안녕하세요. 뻘짓 담당한 뼈다귀입니다. 자, 이렇게 네, 뼈다귀님께서 만드신 네, 1인 탈출맵 엄청난 퀄리티로 진행을 했는데요. 네, 중간중간 스토리가 꼬여서 진행이 좀 막힌 점이 있었지만 여러분, 네, 분명히 킹커비가 재밌게 편집을 해줘서 여러분들은 아주 네, 원활한 진행의 영상을 보셨을 거라 생각해요. 네, 생방을 보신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인드가 한 단계 더 up된 걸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런 재밌는 맵을 만들어준 우리 뼈다귀님에게 수고했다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